상어와 금붕어, 존 고든. 스스로 먹이를 찾는 상어가 될 것이냐, 누군가 먹이 주기만을 기다리는 금붕어가 될 것이냐, 운명의 파도에 그저 휩쓸려 버리는 인생이 아니라 그 파도를 타고 이겨내 변화된 환경에 적응하려면 언제나 그리고 분명하게 당신은 상어가 되는 쪽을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것, 그리고 변화시켜야만 하는 것은 우리들 자신이다. 곧 우리의 성급함, 이기주의, 쉽게 등을 돌리는 것, 사랑과 관용의 결여 등이다. 헤르만 헤세. 자네의 문제점은 자네가 금붕어라는 거야. 금붕어는 누군가 먹이를 가져다 주기만을 바라지. 바로 지금 자네의 모습처럼 말이야. 그것은 사람들이 자네에게 먹이를 주던 풍요로운 환경에서나 가능했어. 하지만 지금 자네가 어디에 있는지 보게. 자네는 지금 어항이 아닌 바다에 있어. 바다는 그리 만만한 곳이 아니지. 이제 공짜로 자네에게 먹이를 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네. 자네는 현실을 바로 볼 필요가 있어. 예전과는 달리 먹이를 구하기 힘들어졌으니 이제는 열심히 일해야 해. 그리고 더 현명해져야 하지. 배고픔을 벗어나고 싶다면 자네는 상어가 되는 길을 선택해야 해. 상어는 가만히 앉아서 먹이를 기다리지 않지. 스스로 찾아 나선다네. 실패한 자가 패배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한 자가 패배하는 것이다. 피델로니. 모든 일이 일어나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믿어버리게. 그리고 자네에게 닥친 도전 앞에서 자신에게 올바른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하네. 바로 아래와 같은 질문들을 말일세. 나는 이 경험으로부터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나는 이 경험으로 인해 더욱 현명해지고 강해질 수 있는가? 이 경험이 나에게 어떤 기회를 제공해 줄 것인가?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취할 수 있는 긍정적인 행동은 무엇인가? 두려움이 부정적인 미래를 믿는 거라면 신념은 긍정적인 미래를 믿는 것이라네. 둘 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라면 왜 굳이 부정적인 미래를 선택해서 스스로를 힘들게 만드는 거지? 왜 희망적인 것들이 다가올 것이라고 믿지 않는 걸까? 나는 지금 먹이를 원하고 있다. 그렇다면 지금 당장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하지만 이러한 질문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네. 그것은 성공을 방해하는 모든 산만한 것에 신경 쓰지 않고 내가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는 거라네. 나는 내 에너지를 빼앗는 의미 없는 것들과 부적절한 시간들이 내가 정한 목표를 방해하는 걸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아. 나는 다른 물고기들보다 더욱더 내 목표에 집중한다네.